안녕하세요. 사회 시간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자, 저번 시간에 우리 친구들 공부하냐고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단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지형을 살펴보시다. 사회 교과서 이십육 쪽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국토와 우리 생활 일 단원 벌써 소 일 단원이 끝났고요. 오늘은 이 단원 우리 국토의 자연환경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요. 자, 선생님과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나라의 지형을 살펴보고 산지, 하천, 평야, 해안의 특징을 알 수 있다로 공부할 내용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교과서 이십육 쪽 같이 펴봅시다. 자, 준비되셨죠? 자, 교과서 이십육 쪽. 자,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은 생김새가 다양하다. 자, 이 생김새, 여기 나와 있는 이 생김새가 다양한데요. 어떤 곳은 지대가 높고 경사가 급하지만 어떤 곳은 지대가 낮고 평탄합니다. 또 물이 모여 흐르는 곳도 있고요. 바다로 둘러싸인 곳도 있어요. 이처럼 이런 전반적인 땅의 생김새를 지형이라고 합니다. 자, 교과서 그림 살펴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오늘 미션이 있어요. 지금부터 선생님의 설명을 잘 듣고 있다가 마지막에 선생님이 몇 반한테는 모르겠는데 몇 반일지 모르겠는데요. 민-, 문제를 낼 거예요. 미션이 있습니다. 오늘 사회 수업 끝까지 잘 들어주세요. 자, 우리나라는 이처럼 섬이 되어 있는데요. 바다로 둘러싸인 땅을 섬이라고 하는데요. 약 몇 개의 섬이 있다? 네, 그렇습니다. 삼천삼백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하천으로 가볼게요. 자, 하천은 빗물과 지하수가 낮은 곳으로 흘러가면서 크고 작은 물줄기를 만드는데 이를 하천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평야로 가보겠습니다. 자, 하천 주변으로 넓고 평탄한 땅인 평야가 있습니다. 평야는 농사 짓기가 좋아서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사는데요. 우리 친구들 사 학년 때 공부했던 내용 기억하나요? 평야에는 도시가 발달하기 쉽다. 사회 시간에 이미 배웠던 내용입니다. 자, 이번에는 산지로 갑니다. 자, 산지. 우리나라 대표적인 산지가 많은 곳. 네, 맞습니다. 강원도 쪽 기억하시죠? 자, 높은 산이 많은 지형.
이렇게 많은 지형은요, 땅의 높낮이가 차이가 큰데요. 우리 친구들 혹시 사 학년 때 등고선 기억하시죠? 자, 동쪽이 높은 산이 많고 서쪽으로 갈수록 넓은 평야, 평야가 많았다는 거 등고선 기억하시죠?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우리 친구들 섬 선생님이 설명을 했던 거죠? 다시 한번 봅시다. 자, 바다로 둘러싸인 땅. 자, 다음 해안 뭐죠? 바다와 맞닿은 육지 부분, 갯벌이나 모래사장. 하천, 빗물과 지하수가 낮은 곳으로 흘러가면서 만든 크고 작은 물줄기. 다음 평야, 하천 주변으로 나타나는 넓고 평탄한 땅. 산지, 높이 솟은 산들이 모여 이룬 지형. 이렇게 다섯 가지로 우리 친구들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부터 바까지 이런 사진들이 어떤 지형인지 아래표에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찾아볼 건데요. 자, 선생님이 일 반부터 한번 문제 내보겠습니다. 자, 가초 어, 오 학년 일 반 친구들 다 같이 대답해 봅니다. 자, 가지역 무슨 지형일까요? 뭐라고요? 안 들리는데요? 네, <laughs> 맞습니다. 산지. 아우, 우리 친구들 대답을 잘하네요. 자, 나지역 갑니다. 자, 예쁘고 멋진 오 학년 이 반 친구들 나지역 무엇일까요? 어, 바다, 바다라고요? 아닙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네, 맞습니다. 하천. 자, 오 학년 삼 반. 자, 더 큰 목소리로 해볼게요. 어떤 지역이다? 네, 맞습니다. 해안. 자, 그럼 오 학년 사 반 라로 가봅시다. 자, 오 학년 사 반 대답해 볼까요? 라지요? 그렇죠. 평야 정답입니다. 자, 오 학년 오 반 친구들. 자, 어렵지 않죠? 갯벌이 보이는 이곳 어딜까요? 그렇죠. 해안입니다. 자, 오 학년 육 반 친구들 바지역 보시다. 이거 무엇일까요? 물도 있어요. 그렇죠. 지하수 강, 바로 하천입니다. 오, 오 학년 칠 반 친구들은 잠시 후 다른 퀴즈 낼게요. 기다려주세요. 자, 교과서 이십팔 쪽 펴봅시다. 자, 우리가 우리 친구들이요. 오늘 우리나라 땅 모형을 한번 만들어 보겠는데요. 어, 미리 선생님이 준비물 공지하였습니다. 자, 활동자료 어, 교과서 사 번 사 쪽을 한번 뜯어주시고요. 사회과부도 오십육 쪽, 그리고 휴지, 약관과 물, 물컵, 또 풀을 준비해 주세요. 자, 선생님이 보여주는 다음 영상을 보면서 함께 만들어 보세요. 쉬우니까요. 다 만든 후에 다음 시간에 선생님 다시 뾰뽕 나타날게요. 잠시 후에 만나요.